어, 토트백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추천드리고요. 저, 바로 저. 저는, 저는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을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거. 안녕하세요. 엘유브이 러브솔입니다. 안녕! 우리 솔트 여러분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이제 연휴의 끝자락에서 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제가 또 직장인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직장인 <laughs> 가방 추천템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트 여러분들의 종종 댓글이 뭐 직장인, 대학생 아니면 중저가 브랜드들을 추천해주세요. 언니 에르메스 그만 들고 다녀요. <laughs> 뭐 등등 명품보다는 좀 중저가 라인을 소개해달라라는 글이 있어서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혹은 새롭게 장만하게 된 가방들을 준비를 해봤는데 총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소개를 해볼 거고요. 어, 제가 tote를 가장 좋아해서 tote가 좀 주력이긴 한데 크로스백도 있으니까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했던 투티에, 투티에 가방입니다. 저는 투티에 가방이 이렇게 숄더백이 있고 그 다음에 토트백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갖고 온 거는 좀 더 봄에 코디하기 좋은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카노 트왈 백이고요. 가격은 십팔만 팔천 원. 저는 베이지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베이지 컬러 말고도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서촌에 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들어보고 어울리는 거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저는 요거를 너무 잘 써서 블랙도 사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그래서 이거 보면은 수납력이 진짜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여기 여기서 찍고 있나? 이렇게. 네. 수납력이 진짜 진짜 좋고 베이지라고 해서 절대 베이지 컬러나 뭐 이런 밝은 컬러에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 블랙 컬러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니까 직장인들 출퇴근룩으로도 너무 추천드리고 대학생분들도 십팔만 원 정도면 <laughs> 가격대 괜찮지 않나요? 그쵸? 이십만 원대 이하다 보니까 좀 더 가볍게 접근할 수 있다. 요즘에 가방들 보면은 진짜 거의 다 가격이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데일리템 가방을 소개하자면은 이 제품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밑에 이렇게 스터드 장식이 있어서 바닥에 놓을 때도 좀 안심이 됩니다. 근데 뭐 나일론 백이다 보니까 이 스터드가 그렇게 큰 역할을 할 것 같진 않지만 이 가죽 라인을 아무래도 지켜주겠죠? 여기에도 딱 투티에라고 적혀있고 여기, 여기 옆에도 투티에. 아니 이걸 보니까 요즘에 그게 생각나요. 지금 까르띠에 <laughs> 인상 때문에 까르띠에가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오픈런에. 그래서 베누아 시계가 <laughs> 생각나는 그런 동그란 쉐입이다. 그래서 아무튼 이 실버까지 아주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골드면 조금 코디하기 애매할 때 있거든요. 그래서 실버가 좀 더 데일리룩에 매치하기에는 좀 더 편하다. 이렇게 들어도 예쁘죠? 지금 룩에도 참 예쁩니다. 봄 되면은 이렇게 반팔 니트에 밑에 슬랙스 입고 요거 하나 딱 매주면은 아주 good. 아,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지만 오염에 그렇게 강하지는 않기 때문에 어차피 나일론이라서 이런 데 묻으면은 이렇게 솔 같은 걸로 닦아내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또 그래도 나쁘지 않다. 아, 여기 안주머니도 있습니다. 안주머니. 저는 가방들의 안주머니를 사용한 적이 없어. 사용한 적이 없고 이너백을 내가 따로 하나 들고 다닐지언정 사용한 적은 없지만 또 이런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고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방 소개를 마칠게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크로스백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크로스백도 추천한다고? 그래서 이것도 가방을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옴니포턴트 모멘텀 토트백이고요. 소가죽으로 된 가방입니다. 저는 빈티지 브라운 컬러를 했고 여기 이렇게 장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이너 백이 있어요. 그래서 이너 백을 고리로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또 이너 백을 빼서 다른 가방에 사용할 수도 있어서 그게 아주 큰 장점이고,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수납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그냥 출근할 때 들기에도 무난무난하다. 그리고 여기 안에 컬러가 일단 배색 조합이 너무 예쁘죠. 하늘색 컬러 이렇게 보이나요? 근데 여기 안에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고리를 걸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너 백을 고리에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얘를 빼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가방 자체가 여기에 똑딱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안에가 살짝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소지품 같은 거 보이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이너 백을 꼭 하시고 하시면 되고, 나는 굳이 이너 백에 또 두 번 사용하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빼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안주머니 또 하나 있고 컬러가 빈티지 브라운인데 살짝 붉은색이 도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숄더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길게 끈을 조절하면 크로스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충분히 크로스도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여름에는 아니면 내가 뭐 손에 짐이 많을 때는 아무래도 크로스 되는 가방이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도 되고 숄더도 되고 tote도 되는 가방을 찾으셨다면은 요거 모멘텀 가방 추천드릴 것 같아요. 옴니포턴트 오늘 들어보니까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판매 일 위더라고. 그래서 인기 순위는 다, 그러니까 사람들 보는 눈은 다 똑같다. <laughs> 그래서 무슨 색깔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랑 똑같이 빈티지 브라운 하시면 됩니다. 아, 얘는 여기 밑단에 아무, 아, 밑단이래. 밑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스터드 따로 없어가지고. 근데 진짜 맨질맨질하고 어, 흠집에 강할 것 같은 제품입니다. 확실히 딱 봐도 흠집에 강해요. 약간 구두 매장 가면은 맡을 수 있는 냄새죠. 그 뭐야, 제가 구두 매장 냄새를 어떻게 맡았냐면은 남편 구두랑 어머니 신발 사러 갔다가 그때 맡아본 적이 있어요. 왜냐면 저는 구두를 사러 가진 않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요거 가방 소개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가방을 소개할 거예요. 이 가방은 진짜 제가 진짜 진짜 많이 들고 다녀, 다녔고 제가 들 때마다 맨날 문의가 오는 가방인데 꼼데가르송 아오야마라는 백입니다. 어, 이거는 라운드 스퀘어고요. 이게 네모난 가방이 있고 그다음에 좀 라운드 가방이 있어요. 제, 저의 모형은 라운드 스퀘어고 사이즈 문의도 진짜 진짜 많았는데 제가 그때 구매 대행을 한 거라서 몰랐어요, 사이즈를. 근데 오늘 이제 구매 대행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니까 사이즈는 이 호였다. 어, 일 호가 가장 작고 그 다음에 이 호, 그 다음에 삼 호 이렇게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큰 가방 든 것도 빅 백도 나름 멋지더라고요. 근데 이 호도 어, 나름 들어갈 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추천드린다.
얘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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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운 가죽이고 음, 흠집이 되게 많이 날 것 같은데 제가 되게 막 굴린 거에 비해서 흠집이 그렇게 나지 않더라고요. 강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밑에 스터드 이렇게 네 개가 딱딱딱 붙여 있습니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고 블랙 가방이다 보니까 정말 활용도가 높은 점? 그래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요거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쉐입의 가방들이 진짜 진짜 작년에 많은 브랜드에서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그때 이게 눈에 띄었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선택한 거라서 꼭 꼼데가르송을 구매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들고 있는 가방의 이름은 그거였고 사이즈를 알려드린 거고, 막 이런 쉐입의 가방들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도 유효, 유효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만약에 이런 쉐입의 가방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쉐입의 가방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이거 가격은 저는 오십만 원? 오십만 원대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구매대행 사이트 가격을 보면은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까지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그 가격대를 소화하냐? 저는 물론 오십만 원대 사서 뽕을 뽑았지만 그 가격대를 주고 살 만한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삼십만 원대 다른 브랜드 가방을 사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삼십만 원대 이런 가방들을 한번 가볼게요. 진짜 나 가방 뭐 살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십구 센티미터나 그냥 더블유 컨셉 가서 가방 들어가서 베스트 보면 되거든요. 그럼 정말 아 요즘에 어떤 가방들이 쉐입이 유행이고 어떤 브랜드가 괜찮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지금 이게 이거는 미니 사이즈라서 저는 별로 선호하진 않고, 여기 있다. 여기 파사드 패턴 이런 거나 아니면 여기 르메메, 르메메도 있고 여기 나띵 리튼 이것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그 투티에, 투티에도 이런 가방이 있거든요. 진짜 진짜 많아요. 이런 쉐입의 가방들이. 아 여기 스탠드 오일도 있네. 모모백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여기 들어가면 엄청 많으니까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디플레르라는 브랜드의 투페백이고요. 어, 가격은 삼십사만 팔천 원. 제가 소개하는 가방은 블랙 컬러입니다. 요게 진짜 진짜 딱 보고 제가 한눈에 반했던 게 뭐냐면 이런 벨트, 요 라인에 보고 제가 그냥 한눈에 반했거든요. 우리 솔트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게 딱 뭔가 여기 벨트가 있으면은 왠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이런 쉐입의 가방들이 요즘에 또 되게 핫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부터 지금까지도 되게 많이 들고 다니는 핫한 디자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변형을 줬다? 그럼 이거는 소비자의 마음을 한층 더 끌어당기는 그런 디자인이다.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안에 잠금장치 딱 있고요. 이 잠금장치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안에 소지품이 되게 잘 보이는 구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뭐다? 이너백이다. 근데 내가 또 이거에 맞는 이너백을 살 수도 없잖아. 근데 여기 안에 이너백이 딱 들어있다. 그래서 여기를 또 센스 있게 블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면 너무 좋다. 이런 느낌. 어때요? 직장인 분들에게도 너무 추천하는 백이고 어, 대학생이나 혹은 보부상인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도 진짜 이거 그냥 안에 텀블러 그냥 들어가고 이거 봐봐요. 헬로키티 텀블러. 이렇게 안에 쏙 들어가고 뭔가 이 잠금 장치가 두 개로 공간을 분리해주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텀블러가 안에 들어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해도 뭔가 흔들릴 걱정이 없다. 물론 텀블러 외에 어, 커피를 넣으면 안 되겠지만 이런 거는 괜찮다. 막혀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고 여기다 소지품도 넣고 그리고 전공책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아주 가뿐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요것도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너무 그냥 너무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 바닥에 이렇게 네 개 딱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더 꾸미고 싶은 날이나 오늘 나 좀 출근하는데 오늘 나 좀 힘줬어 아니면 좀 주말 데이트룩이야 할 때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투페백은. 요거는 토트백만 가능하기 때문에 어, 토트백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추천드리고요. 저, 바로 저. 저는, 저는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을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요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오늘, 오늘 룩에도 밑에 슬랙스 입고 이러면 딱 어울리기 때문에 아주 추천드립니다. 근데 요거는 대신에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너무 이렇게 납작해지기 때문에 살짝 보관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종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짝 얘가 동그란 쉐입이 될 수 있도록 보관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 출근할 때 들고 가야겠다. 갑자기 출근 생각하니까 또 우울해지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디플레르 브랜드 제품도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가방은 파리 육십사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루미에르 미니백이에요. 요거 한정판입니다. 한정판이고 요거는 직구로만 구매하실 수 있는데 육십팔만 원 정도? 그래서 관부가세가 다 포함돼서 홈페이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추가로 결제할 금액이 없었어요. 어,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숄더도 가능하고 요게 안에 크로스를 끈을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웬만하면은 tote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또 숄더가 너무 귀엽더라고. 그래서 약간 아이보리나 그다음에 브라운 컬러의 무스탕이나 이런 거 숏코트에 입었을 때 요거를 매치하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크로스도 가능한 제품. 이런 느낌으로 해서 크로스로도 가능하고 우리 핀터레스트에서 나오는 언니들이 아주 잘 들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약간 요거 제품 보면은 폴렌느가 떠오르기도 하는 비슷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 안에 보면은 웬만한 소지품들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파리 육십사 여기 이렇게 적혀 있고요. 숫자 육십사가 엄청 계속 적혀 있어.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저는 이렇게 들고 다니고, 왜냐면은 이게 또 손에 착 감겨요. 그래가지고 좋더라고요. 여기 손목에 들고 다니기도 좋고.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을 원한다 하시면은 요거 파리 육십사 제품 리미에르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것도 괜찮죠? 출퇴근 룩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조금 제가 갖고 있는 가방들 중에서도 feminine look이나 아니면은 뭔가 좀 단정하고 시크한 룩에 어울리는 제품들, 가방들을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리육십사 제품들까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출퇴근 룩으로 들기 좋은 다섯 가지 가방을 소개해봤는데요. 우리 솔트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어떤 주제가 좋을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어린이집은 다시 가지 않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꿈을 꿨어요. 근데 연휴 때, 연휴 그 바로 시작하는 날 있죠. 그때 무슨 꿈을 꾸면서 일어났는지 아세요? 내가 한 일한 지 한 삼 주에서 사 주가 지났는데 내가 어린이집에 다닌 걸로 이제 시작하는 꿈이었어요. 근데 내가 그 꿈에서 내가 한 번도 일지나 키즈노트 이런 걸 작성한 기억이 없는 거야. 애들 사진 찍어, 찍어준 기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연휴에 일해야 되네 이러면서 꿈에서 깼어. <laughs> 진짜 기분 나쁜 꿈이었고 내가 왜 안 했지 일을? 하나도 일할 시간이 없었나 이러면서 기분 나쁘게 깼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전 직장 동료한테 디엠으로 야, 나 진짜 기분 나쁜 꿈 꿨다 이러면서 막 얘기하니까 엄청 웃더라고요. 막 와, 진짜 안 좋은 꿈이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는데 그럴 정도로 뭔가 그게 있나 봐. 트라우마? 그래가지고 어린이집으로 가진 않았고 그냥 평범한 회사로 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고 점심시간에 쫓길 <laughs> 걱정이 없어서 아주 만족하고 있다는 점. 근데 뭐 아무튼 좋은 경험이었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laughs> 거겠죠. 근데 다시 가고 싶지는 않다 이런 느낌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직장인 브이로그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모든 직장인들 화이팅! 네, 그럼 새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고 건강 챙기시고 적게 일하시고 돈 많이 버시도록, 그리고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아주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엘유 브이러브솔이었습니다. 안녕!